비가 오는 와중에 이렇게 라이딩을 가게 됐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라이딩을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지금 저기 저쪽에 보이시는 <laughs> 알나인티, 알나인티 분이랑 함께 같이 라이딩을 떠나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비가 내리는데요? 근데 이 정도는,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네? 이 정도는 괜찮죠? 아우, 칠일구. 어, 이쁘다. 확실히 파츠가. 네. 아, 확실히 칠일구 파츠 이쁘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아씨, 마스터 실린더까지. 일단 그러면은 제가 내비 찍, 찍어 놓을 테니까요. 제가 위치 찍을 테니까 출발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역시 알나인티는 돈을 바르면 바를수록 이쁘네. 노면이 썩 좋지는 않네요. 아, 오늘의 목적지인 강만장, 강화도 만남의 광장은 교동도에 위치해 있는 라이더 카페입니다. 사장님 카페로만 운영을 하시다가 최근 들어 밥집으로 바꿨다고 하는데 몇 번 갔거든요. 어우, 근데 굉장히 훌륭하게 나와요, 음식이. 오늘 거기서 점심 먹고 같이 함께 가시는 분이랑 얘기 좀 하다가 비가 오기 전에 후딱 복귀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같이 가시는 분이 속도를 엄청 즐기시는 분이라 제가 하는 운전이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와일드하게 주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왜 이렇게 차가 막히냐? 아, 엄청 막히네.
아, 이른, 나름 이른 시간이라고 생각했는데도 좀 막히네요. 역시 주말에 강화도는. 빨리 도착해서 맛있는 밥 먹고 싶습니다. 배고픕니다. 자, 우리는 이제 교동으로 빠집니다. 교동으로 빠지면은 이제 진짜 실컷 원 없이 달릴 수 있겠죠? 약간 미니 고속도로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그러면은 저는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음, 역시 저렇게 운전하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달리기 좋죠? 네? 달리기 좋죠? 여기가 계속 달리면 돼요. 별로 안 달리시는? 와인딩을 즐기시는 분이라 확실히 여기가 그 민간인들 민통선이거든요? 민통선 안에 있어가지고 신분증 검사하고 들어가요. 근데 저 갖고 와가지고 괜찮아요. 한 명만 하면 돼요. 네. 아, 우리는 이제 방문객이니까 방문객 쪽, 방문객 쪽으로 와야 됩니다. 군인분들의 인솔, 인솔에 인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빠지라고 하셨으니까 빠지겠습니다. 아,
동행이십니까?
예.
네, 한 번만 신분증 확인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있으시면
여기.
네, 교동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 이쪽에 이제 민통선, 민간인 통제선 안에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나라를 위해 고생하시는 우리 해병대원 분들께서 이렇게 신원 확인 후 이렇게 입장을 시켜주시는 중이고요. 지역이다 보니까 아마 잘 보면 북한 보일 겁니다. 마을 쪽 진입하면은 웬만하면 살살 마을아 소리 적게 내면서 천천히 달립시다. 관광객들이 오늘도 많이 왔네요, 확실히. 아,
야, 사람 할리건단들 엄청 오는데 근데 여기.
응. 어, 네, 많이 많이들 오세요 여기.
예.
아, 오늘 비 와가지고 오는 길에 라이더분들 한 분도 못 봤는데.
아, 나 지에스 땡겨서 죽겠네.
그쵸.
지에스가 난 너무 타고 싶.
네.
아니 애들 진짜 많이 타거든 애들.
비엠더블유 하면은 뭐 에스 천 알알이랑 지에스 많이 타시니까.
아, 이거 진짜 옛날 거다.
이거 옛날, 진짜 옛날 거죠.
아, 나 어, 고등학교 때. 이거 아니 이거 대림이네.
네.
그러면 나 중학교 때 거.
저 고등학생 때. 오, 맛있겠다. 어... 사람이 겁나 많이 왔습니다. 꼬막이, 꼬막이랑 부추랑 잘, 잘 했더라고요.
음.
고추랑 시원해서.
소리가 나오는 거야?
소리도 녹음돼.
딱 모양새가 요시무라 같이 생겼네.
네. 아, 이거 키 못 해보고 싶다.
응?
시동 켜보고 싶다. 음.
요시무라가 소리가 좋아요.
아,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
내가 어드레스가 요시무라인데 씨씨가 낮은데도 소리가 좋거든. 걔가 더럽지가 않거든.
음.
요즘 퀵서비스 그 배달하는 애들 거는 막 이게, 이게 차에 주인 없는 거 차에 그냥 들어가서 앉는 거랑 똑같아.
네.
남의 차 밀고 들어가서 혼나는 거거든 이거.
음.
야.
왜 안?
따지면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아, 진짜요?
그럼요. 예.
제가 이 제 꿈의 바이크였었는데 어렸을 때.
아, 그럼요. 저도 그렇죠.
<laughs> 와, 시동. 아.
생각보다 조용하네요, 근데.
네, 엔진도 거진 그냥 새 엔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아, 백장님.
인테리어 소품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laughs> 최고입니다.
약간 악기 같은 소리, 야, 음악 좀 듣자.
네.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와. 와.
아, 죽인다.
미쳤다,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약간 귀가 즐거워 때.
미쳤다. 저 귀루가 좀 느꼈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어.
이게 소리가 하이톤.
근데 천육백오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년 사 개월 정도 걸렸어요.
아, 예, 옛날에 진짜 그 엑시브가 딱 요거 흉내낸 거네. 아, 이 손, 손 모양이.
아.